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제도 자신의 재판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틀째 안 나온 건데요. 유영하 변호사는 인대 쪽에 이상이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검찰에서는 구치소에서 확인해본 결과 네 번째 발가락을 구치소 문지방에 부딪혔다. 다른 이상은 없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재판부는 진단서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laughs> 네 번째 발가락을 굉장히 구체적이네요. 구치소에서. 네 번째 발가락을 부딪히셨다고. 예. 아프실 예정인 것을 제가 이렇게 소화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박근혜 대통령의 재판. 무한정 길어지고 있어요, 이제.
무한정 갈 거예요. 지금 분위기가.
예. 무한정 갈 분위기죠?
어.
그러니까 이게 그 좀 이런 표현 쓰고 보는데 디데이 백 일. 이제 구속, 구속기간 백 일 남겨놓고 이상한 일들이 많이 생기죠.
예. 음흠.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네 번째 발가락이 아프다.
예.
저는 아직까지 발가락이 아파서 저기 법정에 안 나오는 피고인은 본 적이 없습니다.
음.
발가락 아파도 나오고 싶으면요. 아, 정말 너무 아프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죠. 너무 아프면 휠체어로 타고 나올 수 있어요.
예. 음.
근데 발가락을 혹시 많이 쪄보시지 않나요, 문에? 문에 이렇게 꽝 자주 찌잖아요. 문에 찌면 그때 막 되게 아프지.
음.
그 뒤로 계속 지속되나요? 하루 이틀?
우리 무, 문 없는 원룸에서 살았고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하여튼 보통 찌면, 그런데 지금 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뭐 인대가 늘어난 것 같다는 취지 얘기를 슬쩍 하는데 서울구치소에서는 연고 발음 된다예요.
<laughs> 아하.
아, 그러면 의도가 사실 뭐 아플지 안 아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재판정에 나올 의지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예. 아하. 아, 재판을 연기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그래서 그 설명을 좀 해주세요.
두 번 안 나오면 두 번은 이제 공전됐잖아요. 이제 공전됐으니까 박 전 대통령의 재판기는 두 번이 더 필요한 게 된 거죠.
예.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음.
근데 여기서 과연 끝일까?
음.
지금 계속 박 전 대통령 측 변호인들은 건강상 이유를 들어서 네 번은 너무 많고 세 번 하자, 뭐 세, 뭐 세 번도 많으면 두 번 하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근데 일주일에.
예. 일주일에, 일주일에. 음.
그러면 지금 일주일에 네 번씩 해도 지금 재판부 판단으로는 구속기간 만료 이제 시월 십육일까지 선고가 나야 되는데 그때까지 못 난다고 보고 있어요.
예.
그거 안 나면 추가 기소 못 띄우면, 구속기간 연장 못하면 추가 기소 못 띄우면 음.
음.
그럼 이제 석방돼서 구속기간 만료돼서 석방돼서 재판을 받거든요. 그때 잘 나오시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네.
자, 이, 이걸 이제 설명을 해 주셔야
재판이 무한정 늘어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예.
되는데, 자, 일 차 구속기간은 육 개월. 그리고 일 차 구속기간까지 재판이 끝나지 않으면 보석으로 나오는 거죠.
근데 구속기간 만료로 나가는 거죠.
구속기간 만료로 나오는 거죠.
네.
예.
이, 우리가 이제 이, 예.
근데 이제 구, 구속기간 만료가 됐는데 최순실 케이스 같은 경우는 다른 건으로 추가 기소를 해서 구속기간을 육 개월 또 버는 거죠.
그렇죠. 그것도 구속기간 육 개월을 또 벌은 거죠. 네.
음.
지금 재판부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고민이 많을, 변호인은 고민이 없을 거고, 예.
예. 예.
재판부랑 검찰은 고민이 많을 거예요.
예. 요게 삼성 이재용 회장과 장충기 사장 이런 등등 증언 거부까지도 묶어서 얘기해 주세요.
예. 뭐 그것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일단 제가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 먼저 말씀을 드리면, 요거 이제 무리를 일으킬 수, 오해를 할 수도 있지만 청취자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끝에 반전이 있으니까요.
예. 음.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예.
이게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재판부 입장에서 보면 정치정계 다 빼고 보수 진보 빼고 태극기 촛불 빼고 뭐 친박 비박 뭐 친문 비박 다 빼고 순수하게 형사법적 재판만 놓고 보면 이건 시월 십육일까지 끝날 수 있는 재판은 아니에요.
음.
전 그렇게 봐요.
음.
그러니까 이건 사실 불구속으로 해서 일 년인 거든 이 년인 거든 충실하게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음.
원칙대로. 왜냐하면 일주일에 네 번 하거든요.
예.
두 시간씩 하는 거 아니거든요. 아침 열 시부터 밤까지 합니다.
음.
그러면 재판장 입장에서는요. 그 증인신문 다 듣고 조서 정리할 시간도 없어요. 일주일 내내 뭐 재판하다 끝나는 거니까.
음.
왜냐하면 제, 검사, 변호사야 뭐 재판하고 가면 되지만 판사는 판결을 내려야 하기 때문에 조서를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거 할 시간도 없어요.
그렇죠. 증언하는 것도 또 다시 분석해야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유죄든 무죄든 뭔가 제대로 된 판결이 나오기 위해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불구속을 해서 육 개월 넘기더라도 길게 하는 게 맞아요.
예.
전 그렇게 봐요.
음.
그런데 재판부 입장에서 야 시월 십육일까지 내가 판결문 못 쓰겠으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석방할게요. 못할 겁니다. 굉장히 부담 느낄 거예요.
예.
검찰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방법이 뭐 있죠? 아까 백성훈 변호사 얘기한 추가 기소가 있는데 여기서 반전.
추가 기소해서 구속기간을 연장하는 것. 음.
검찰도 일단 고민이 됐죠. 야, 박근혜 전 대통령 또 탈탈 털어가지고 뭘 추가 기소를 해. 난리 날 건데? 고민 있을 겁니다.
음.
그런데 반전이 생겼어요. 어저께까지는 전 이 생각했거든요. 오늘 아침 생각이 바뀌었어요. 왜? 오늘 아침에 조간신문 척 보시면 면세점 얘기가 나옵니다.
음.
나와요.
아하! 면세점 네 개 추가 오픈하라고 지시했다.
그렇죠. 일단 감사원의 사실, 조사 결과 사실관계 뭐냐면 롯데를 낮추고 한화와 두산을 높여서 롯데를 일 차에 배제하고 그다음에 추가해서 롯데를 넣어줬다는 겁니다.
음. 음.
그러면서 왜 감수, 관세청 직원들이 그렇게 했는지 배후는 모르겠으니까 검찰 수사를 요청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다 알면서.
그렇죠. 근데 수사를 해서 예를 들어 이게 예예요. 이제 아직까지.
예.
예를 들어서 최순실 씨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 관여됐다고 가정입니다.
음.
가정. 그럼 박 전 대통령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니에요. 야, 롯데 빼! 한화 올려! 두산 올려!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세게 얘기 안 하죠.
롯데 빼세요. 이렇게 했나요?
롯데 빼세요.
네. 아니면 뭐 최순실이 언니 롯데 좀 빼게 해줘. 그러면 그래 롯데 빼세요. 이랬다든지.
음.
가정이에요. 이거 가정.
음.
큰일 나니까. 근데 만약에 진짜 그렇게 해서 박 전 대통령이 롯데를 빼게 하고 한화와 두산 집어넣게 했다고 합시다. 그럼 뭐죠?
예.
이게 그 이름도 유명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입니다.
예.
케이디 코퍼레이션한테 광고 주세요.
음.
기업들 얼마 거두세요. 이거나
한화하고 어디를 놓았다고요?
한화하고 두산이잖아요.
한화하고 두산.
한화하고 두산인데요.
예.
근데 여기에 사전에 한화하고 두산하고 뭐를 살짝 받거나 사후에 받았다고 한다면
아, 그,
뇌물죄 될 수 있죠.
뇌물죄.
그거 엄청나게 가는 거고, 그건 진짜 가는 거고, 그건 뭐 난리 나는 거고, 거기까지 안 가더라도, 일단 롯데 빼세요.
예. 예.
요거 하나만 봐도.
예. 직권남용, 자, 하한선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그렇죠. 예.
또 다른 게 나왔다고 하면 추가 뇌물죄로 갈 위험성이?
그, 예. 근데, 있죠. 근데 검찰은 이거만큼 좋은 게 없는, 딱 걸렸네?
그럼 이거 막 수사해가지고 야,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거 진짜 가정.
어허. 예.
롯데를 빼라고 얘기했는데 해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이걸 추가 기소 띄우는 건 무리가 없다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이제까지 박 전 대통령 죄랑 거의 동일하니까 형태도 어제 새로운 게 툭 튀어나온 게 아니니까.
음.
그러니까 아마 이거 수사에서 제가 봤을 때는 구월 말 시월 초에 추가 기소를 띄울 확률이 높다. 그러면 다른 재판과 병합해가지고 좀 충실하게 재판에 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하. 알겠습니다.
노영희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손수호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손 변호사님 요즘 발이 좀 안 좋으시다면서요.
네. 어, 제가 오른쪽 발에 어, 족저근막염으로 추정되는 질병이 생겨서 어, 오른쪽 네 번째, 다섯 번째 발가락이 너무 아픕니다.
예. 근데 어떻게 오셨어요, 방송하러?
어, 어떻게든 와야죠.
박근혜 대통령은 재판 안 나오던데.
심지어 저는 발가락 두 개 아픈데 박근혜 전 대통령은 왼쪽 네 번째 발가락 아프다고 해서 재판 안 나갔는데요.
예.
발가락이 아파도 재판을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그게 왼쪽이 안 아프고 오른쪽이 아프셔서 오신 겁니다. 지금.
아니, 너무 지금 편들어 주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지금
<laughs> 왼쪽이 아프셨어야 돼요,
네?
손수호 변호사는 지금 두 개나 아픈데도 왔어요.
지금.
아, 많이 아파요.
휠체어 안 타고 많이 아픈데도 왔는데 계속 오고 있는데 지금 박근혜 대통령은 전 대통령은 이틀 빠졌다면서요, 재판을 연이어서.
네.
그러니까 구치소에 이 치료 시설이 별로 좋지 않은가 봐요. 주말에도 치료받았을 테고 월요일도 치료받았을 텐데 그 아직도 안 나오신 거 보면 좀 여러 가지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애초에 다치기는 어떻게 다치셨답니까, 그분?
그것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예.
구치소 관계자 물어봤더니 뭐 정확하게 대답은 안 하신 것 같던데.
그래요? 문을 발로 어떻게 했다, 뭐 이런 얘기는 있던데.
유영하 변호사가 이런 말 했죠. 원래 아팠다.
아, 원래 아팠.
네, 원래 아팠, 원래 좋지 않았는데 구치소 내에서 더 안 좋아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네. 발이 아파서 이틀째 재판에 안 나오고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 저는 이제 법조인 두 분 나오셨으니까 여쭙고 싶어요. 이럴 수 있, 있는 겁니까? 괜찮은 겁니까, 법적으로?
근데 저희 의뢰인들 중에도 사실은 피고인들이 형사재판 많이 받는데 그 정말 수술하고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목발 짚고도 나오시고 다 나와서 재판 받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저도 지금 아파서, 그것도 발가락 아파서 못 나온다는 얘기는 생전 처음 들어서요.
그것도 아픈 정말로 다친 그날은 또 제대로 재판을 받고 들어갔었었는데 쉬다가 나온 나오라고 하니까 못 나온다고 한 거잖아요.
어. 예, 예.
그러니까 정말 중간에 그 구치소 환경이 안 좋아서 더 아프게 된 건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어때요?
네, 형사소송법 규정들을 봐야 되는데요.
법적으로는. 예.
일단 뭐 경미한 사건, 경미 사건이 아닌 경우에는 피고인의 출석권이 있기 때문에 아, 피고인이 공판기일에 출석하지 아니한 때에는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개정하지 못한다. 아예 재판을 열지 못한다는 규정이 이백칠십육 조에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피고인이 출석을 거부했을 경우에도요.
음. 예, 예.
예외적으로 뭐 이제 이런 경우에 인치를 할 수 있어요. 교도관이 데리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도관에 의한 인치가 이제 불가능하거나 현저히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때에는 피고인의 출석 없이 공판 절차를 진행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이백칠십칠 조의 이에 있고요.
데리고 나올 수 있다. 예. 예.
또 건강상의 이유 등으로 질병 기타의 사유로 출석하지 못할 때에는 의사의 진단서나 기타 자료를 제출하여야 한다라고 이백칠십일 조 규정이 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측에서 뭐 구치소 내에서 의료 진료를 받았다고 하잖아요.
예. 음. 그렇죠.
혹시 그 진단서가 있을 텐데 소견서라든지 이런 게 첨부되어서 재, 어, 재판부에 제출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좀 재판 지연시키려는 뭐 그런 꼼수 아니냐라는 문자가 많이 와요.
그러니까 기본, 기본적으로는 재판장님이 허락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예요. 사실은 이, 이, 이 정도 사건은.
예. 이 정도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재판장님들께서 이제 혹시라도 있을 여러 가지 위험성을 고려하셔서 대승적 차원에서 허락을 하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뭐 꼼수라고는 안 보세요, 노 변호사님은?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
<laughs> 하긴 뭐 아픈 상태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laughs> 예, 예, 예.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재판부 입장에서 보면 정치정계 다 빼고 보수 진보 빼고 태극기 촛불 빼고 뭐 친박 비박 뭐 친문 비박 다 빼고 순수하게 형사법적 재판만 놓고 보면 이건 시월 십육일까지 끝날 수 있는 재판은 아니에요.
음.
전 그렇게 봐요.
음.
그러니까 이건 사실 불구속으로 해서 일 년이 걸리든 이 년이 걸리든 충실하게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음.
원칙대로. 왜냐하면 일주일에 네 번 하거든요.
예.
두 시간씩 하는 거 아니거든요. 아침 열 시부터 밤까지 합니다.
음.
그러면 재판장 입장에서는요, 그 증인신문 다 듣고 조서 정리할 시간도 없어요. 일주일 내내 뭐 재판하다 끝나는 거니까.
음.
왜냐하면 제, 검사, 변호사야 뭐 재판하고 가면 되지만 판사는 판결을 내려야 하기 때문에 조서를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거 할 시간도 없어요.
그렇죠. 증언하는 것도 또 다시 분석해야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유죄든 무죄든 뭔가 제대로 된 판결이 나오기 위해서는 소...
예. 이걸 이제 설명을 해 주셔야
늘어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예.
되는데, 자, 일 차 구속기간은 육 개월. 그리고 일 차 구속기간까지 재판이 끝나지 않으면 보석으로 나오는 거죠.
근데 구속기간 만료로 나가는 거죠.
구속기간 만료로 나오는 거죠.
네.
예.
이, 우리가 이제
근데 이제 구, 구속기간 만료가 됐는데 최순실 케이스 같은 경우는 다른 건으로 추가 기소를 해서 구속기간을 육 개월 또 벌은 거죠.
그렇죠. 그것도 구속기간 육 개월을 또 벌은 거죠. 네.
음.
지금 재판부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고민이 많을, 변호인은 고민이 없을 거고, 네, 재판부랑 검찰은 고민이 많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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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삼성 이재용 회장과 장충기 사장 이런 등등 증언 거부까지도 묶어서 얘기해 주세요.
예. 뭐 그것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일단 제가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 먼저 말씀을 드리면 요거 이제 무리를 일으킬 수, 오해를 할 수도 있지만 청취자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끝에 반전이 있으니까요.
예. 음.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예.
이게 이런
재판정에 나올 의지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아, 재판을 연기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그래서 그 설명을 좀 해주세요.
두 번 안 나오면 두 번은 지금 공전됐잖아요. 이제 공전됐으니까 박 전 대통령의 재판기는 두 번이 더 필요한 게 된 거죠.
예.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음.
근데 여기서 과연 끝일까?
음.
지금 계속 박 전 대통령 측 변호인들은 건강상 이유를 들어서 네 번은 너무 많고 세 번 하자, 뭐 세, 뭐 세 번도 많으면 두 번 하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일주일에.
예. 일주일에, 일주일에. 음.
그러면 지금 일주일에 네 번씩 해도 지금 재판부 판단으로는 구속기간 만료 이제 시월 십육일까지 선고가 나야 되는데 그때까지 못 난다고 보고 있어요.
예.
그거 안 나면 추가 기소 못 띄우면, 구속기간 연장 못하면 추가 기소 못 띄우면 음.
음.
그럼 이제 석방돼서 구속기간 만료돼서 석방돼서 재판을 받거든요. 그때 잘 나오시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재판이 무한정.
자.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제도 자신의 재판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틀째 안 나온 건데요. 유영하 변호사는 인대 쪽에 이상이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검찰에서는 구치소에서 확인해본 결과 네 번째 발가락을 구치소 문지방에 부딪혔다. 다른 이상은 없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재판부는 진단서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laughs> 네 번째 발가락을 굉장히 구체적이네, 구치소에서. 네 번째 발가락을 부딪히셨다고. 예. 아프실 예정인 것을 제가 이렇게 소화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박근혜 대통령의 재판. 무한정 길어지고 있어요, 이제.
무한정 갈 거예요. 지금 분위기가.
예.
어.
무한정 갈 분위기죠?
그러니까 이게 그 좀 이런 표현 쓰고 보는데 디데이 백 일. 이제 구속, 구속기간 백 일 남겨놓고 이상한 일들이 많이 생기죠.
예. 음흠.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네 번째 발가락이 아프다.
예.
저는 아직까지 발가락이 아파서 저기 법정에 안 나오는 피고인은 본 적이 없습니다.
음.
발가락 아파도 나오고 싶으면요. 아, 정말 너무 아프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죠. 너무 아프면 휠체어로 타고 나올 수 있어요.
예. 음.
근데 발가락을 혹시 많이 쪄보시지 않나요, 문에? 문에 이렇게 꽉 자주 찌잖아요. 문에 찌면 그때 막 되게 아프지.
음.
그 뒤로 계속 지속되나요? 하루 이틀?
우리 무, 물 없는 원룸에서 살았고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하여튼 보통 찌면, 그런데 지금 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뭐 인대가 늘어난 것 같다는 취지의 얘기를 슬쩍 하는데 서울구치소에서는 연고 발음된다예요.
<laughs> 아하.
아, 그러면 의도가 사실 막 아플지 안 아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아하.